1956년 철인 28호의 등장으로 인해 세계 최초로 거대 로봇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최초로 사람이 탑승한 로봇인 마징가 제트가 등장했고, 게타로보의 등장과 함께 합체 로봇이라는 개념이 생겨났죠. 세상 사람들은 거대 로봇들을 보고 열광했습니다. 그리고 문득 의문이 생겨나게 되었죠. 그럼 이 중에서 누가 제일 세요? 하고 말입니다. 옛날 옛날 명작 게임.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제4차 슈퍼로봇대전입니다. 4차 로봇대전은 로봇대전의 초기작인 DC전쟁 시리즈의 완결편입니다. 로봇대전은 EX가 발매될 때까지도 인기가 별로 없어서 소위 잘 팔리는 게임이 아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겠다고 빌어서 겨우 발매된 게임이죠. 윙키소프트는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이 게임에 총력을 쏟아붓게 되었습니다. 그래픽에서 시스템까지 갈아엎었죠. 그 결과 이 게임이 대박이 터집니다. 그리고 이후로 슈퍼로봇 대전이 시리즈화되면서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죠. 슈퍼로봇 대전 시리즈의 기본 시스템은 대부분 이 게임에서 완성되었습니다. 그 전까지의 대부분의 SRPG 게임들은 아군이 공격을 받았을 때 행동을 정할 수 없었죠. 파이어 엠블렘도 랑그릿사도 공격을 받았을 때는 반드시 반격하거나 반격을 못하거나입니다. 그러나 4차 로봇 대전부터 반격과 방어, 회피 등의 선택 개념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로봇대전은 일반적인 SRPG와는 다른 형태로 진화할 수 있게 되었죠. 그 결과 난이도 역시 낮아지게 되었고 로봇대전이 대중에게 다가갈 수 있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SRPG가 아니라 아예 다른 장르로 구분하는 경우도 생겼죠. 또한 지금은 여러 로봇대전에서 채용된 베어넥이나 실드 방어 등의 캐릭터의 특수 기능도 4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4차에서 시작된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바로 오리지널 주인공 시스템의 도입입니다. 남자 4명과 여자 4명, 총 8명의 개성 있는 주인공들이 있었죠. 결정한 주인공의 성격에 따라 다른 성격의 파트너가 지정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주인공에게는 생일과 혈액형을 붙여줄 수 있었고, 생일에 따라서 각기 다른 정신 command를 배울 수 있었죠. 지금은 너무나도 유명한 테라다의 생일인 11월 11일 B형은 이때부터 생겨난 것이죠. 본작을 대표하는 또 다른 요소는 엄청난 퀄리티의 도트 그래픽입니다. 24메가비트라는 롬파일의 용량을 최대한으로 살려 과거작이었던 3차와 EX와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그래픽을 자랑했죠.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도트 그래픽으로 로봇대전이라는 타이틀의 평가를 끌어올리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나 과거작에서는 간략화되거나 미미했던 수준의 합체씬이나 전투 연출이 몇 단계나 업그레이드 되었죠. 차세대기로 발매된 로봇대전 F보다도 오히려 이 게임의 그래픽을 높이 평가하는 사람도 많을 정도죠. 음악의 퀄리티 역시 상당히 좋았기에 많은 유저들에게 호평을 받았습니다. 3차 로봇대전 때부터 BGM의 퀄리티가 좋기로 유명했고 슈퍼 패미컴의 한계를 보여주는 듯한 경쾌한 리듬으로 원곡과는 다른 로봇대전만의 버전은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았죠. 이러한 사운드를 원곡의 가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가라오케 모드가 추가되었고 각 유닛들의 전투씬과 함께 구경할 수 있는 간이 노래방 같은 느낌을 주게 되었습니다. 과거 게임 잡지에서는 신작 로봇대전 발매에 맞춰 가라오케 모드에 가사를 싣기도 했었습니다. 알파외전 이후로는 이 기능이 아예 사라지게 되어서 아쉬워하는 사람이 많았죠. 이 게임의 밸런스는 농담으로라도 좋다고 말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로봇대전 시리즈 중에서 밸런스가 좋은 게임은 사실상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4차의 경우에는 특정 유닛들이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경우가 많은데 시리즈 대대로 맵병기가 강력하긴 했지만 이 작품만큼이나 맵병기가 강력한 게임은 없었고 아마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역대급으로 기체들의 공격력이 높아서 방어 스펙이 공격력을 따라올 수 없었죠. 게다가 공격 가능한 범위도 엄청났기에 맵병기를 이용한 leveling이 유난히 편했습니다. 덕분에 게임을 진행할수록 더없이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했죠. 4차에서 최강의 맵병기인 아토믹 바주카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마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게임 초반부를 잘 넘기면 학살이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적들을 쓸어버릴 수 있었고 좋아하는 특정 유닛을 육성해도 게임을 클리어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게임의 회피와 명중은 최대 수치가 255였기에 게임 후반부에는 몇몇 유닛이 혼자서 활개를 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장갑을 아무리 개조해도 적의 공격을 모두 막아내는 것도 불가능했죠. 아군과 적이 서로에게 치명상을 줄 수 있는 유리대포 간의 싸움과 같은 상황이었기에 최소한의 전략성은 살아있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로봇대전이라는 게임의 난이도는 딱 4차 정도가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큰 고민하지 않아도 게임은 클리어할 수 있지만 어느 정도의 고민은 필요한 수준이라 흥미를 가지고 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게임의 성공과 함께 상당히 빠른 시기에 리메이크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몇 가지의 밸런스 조절과 캐릭터의 음성을 추가하여 플레이스테이션에 발매된 제4차 슈퍼로봇대전 S가 발매되었죠. 하지만 음성이 추가된 캐릭터도 있고 그렇지 않은 캐릭터도 있어서 완성판이라고 불리기에는 조금 미묘했습니다.
그리고 2년 만에 슈퍼로봇대전 F라는 타이틀로 리메이크가 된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등장하는 모든 캐릭터의 음성이 100% 수록되고 당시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던 신세기 에반게리온의 참전도 결정되었습니다. 게다가 원작에서 등장했던 명장면들이 풀 애니메이션으로 추가될 거라고 했었죠. 다들 역대 최고의 로봇대전이 발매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로봇대전 F는 개발의 난항과 디렉터의 건강 문제로 인해서 정상적으로 완성되지 못했습니다. 유저들이 기대하던 신나고 경쾌한 진행은 불가능했고 난이도는 기존에 몇 배나 높아진 데다 하나여야 할 게임을 두 개로 나누어서 팔게 되었기 때문이죠. 시나리오는 길어질 대로 길어지고 밸런스는 안드로메다로 날아갔습니다. 그 결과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키워서 엔딩을 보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괴작이 탄생하게 되었죠. 어쨌거나 로봇대전 F는 새턴으로 완결편을 포함해서 100만 장, 플레이스테이션으로 50만 장을 팔아치우면서 상업적으로는 역대 최고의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개발사였던 윙키소프트는 이 시기를 기점으로 내리막을 걷게 되었고 결국 반프레스토는 슈퍼로봇대전 알파 시리즈를 기획하면서 윙키소프트와 결별하게 됩니다. 제4차 슈퍼로봇대전은 당대 최상급의 그래픽과 훌륭한 사운드, 좋아하는 로봇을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내세워 현재까지도 로봇대전 시리즈가 이어지게 만든 원동력이 되어주었습니다. 최근에는 30주년을 맞이하여 로봇대전 30이 발매되었고 최신작다운 그래픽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가끔은 예전 시리즈가 재밌긴 했는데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옛날 옛날 명작게임 제4차 슈퍼로봇대전이었습니다.